어, 쉣! 저기에 살짝 보이죠? 여성분 사진이 하나가 있어요. 와, 씨, 여기 너무 무섭다. 천장이 무너져 있어요. 자, 이런 데도 보면
안으로 들어오세요.
항상 나왔는데 도망가는 거 고스트헌터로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팬텀하츠의 마왕입니다. 아, 저는 오늘도 버려진 집에 왔어요. 겉을 한번 쓱 훑어봤는데 의외의 물건들이 조금 있거든요. 자, 이곳은 과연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. 라이브로 보시면 또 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들어가시죠. 잠깐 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벽화랑 제가 아까 들어오면서 뭘 봤냐면 이거 연등이라고 하나요? 연등? 이런 게 있고, 아, 전자기장 체크 한번 해볼게요. 특별히 전자기장 반응은 없습니다. 어? 잠깐 튀지 않았나? 어, 여기서 튄다. 여기서 튀네요. 뭐야? 여기? 뭐야? 아니, 너무 무서운데? 들어가도 되나? 이미 저건 다 끝났어. 꽤 크네요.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, 아니 뭐 속삭이는 소리가 자꾸 들리는데 나? 신발 같은 게 엄청 버려져 있어요.
야, 여기 세다. 야, 여기 왜 이렇게 세? 전자기장 반응이 두 칸 정도가 그냥 꾸준히 있네요. 어? 계피? 향 때문에 둔 건가? 여기에서는 들어갈 수가 없네. 여기 자체는 특별한 건 없어. 그죠? 기운도 뭔가 특별히 뭐가 더 있다라는 느낌까지는 없고 그냥 길고양이들이 왔다 정도? 전자기장 반응. 아니, 두 칸은 기본이고 이게 지금 세 칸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요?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세요? 이쪽하고 이쪽을 향했을 때가 있어요. 그죠? 와, 와, 아, 오, 깜짝.
날 내버려 두십시오.
내버려두라고? 야, 이걸 어떻게 내버려둬? 야, 여기 뭐야? 아, 쉣. 나 이거 누가 누워있는 줄 알았어요. 그냥 누가 생활하셨던 흔적 정도가 있어요. 이거는 근데 원래 여기 계셨던 분일 수도 있고 그 이후에 하셨던 분일 수도 있고. 야,
당신은 이해하지 못합니다.
어떤 걸 이해하지 못할까요?
테이블,
테이블이요? 말이 많아졌어. 조명 한 번만 쪼일게요, 제가. 조금 뭔가 편하게 할 수 있어요.
로프,
로프? 로프 아까 바깥에서 봤는데.
매듭,
매듭, 로프의 매듭? 오케이, 체크. 하, 이거 바깥에서 분명히 쳐다보는 느낌이 있는데. 아! 아! 잠깐만. 오지 마요. 오지 마.
최하부,
최하부?
이건 조금 이따 다시. 아직 못 본 데가 많으니까. 나 동...
사례.
살해? 이건 뭐야? 저기 왜 사람이 있다고 잡히냐? 여러분, 캠코더가 여기서 얼굴을 잡아요. 여기를 얼굴을 계속 잡았거든? 지금은 또 안 잡나? 자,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최소 아이가 하나 있는 그냥 가정집이었을 것 같은데요? 어, 쉣! 저기에 살짝 보이죠? 여성분 사진이 하나가 있어요. 너무 무서운데 여기? 야, 나 너무, 너무 무섭다. 잠깐만. 헐. 여기다. 여기네. 안에는 없어요. 근데 여기 다시 세 칸. 세 칸 고정? 두 칸, 세 칸. 소리? 아, 진짜 무섭다. 왜 이렇게 무섭냐? 어, 깜짝이야. 자, 여성분 물건이 엄청 많아요. 두 칸에서 세 칸. 예, 그 옷장도 두 칸에서 세 칸 정도 계속 있어요.
계속 녹음하십시오.
뭔 소리야?
그녀는 나에게 말했다.
계속 그녀는 나에게 말했대. 뭐라고 말하고 싶은데요? 뭐라고? 고스트박스 아니면 녹음기를 해볼까? 모션에서는 따로 특별히 뭐가 없습니다. 거기에서 한번 움직여볼래요? 아, 저 사진이 움직이는 것 같아, 자꾸. 나이트 비전 바꾸고 고스트 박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, 고스트 박스 킵니다.
지금 여기 계세요? 네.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? 날 본다고? 여러분 잠시만요. 위치를 좀 바꾸자. 위치를. 우와! 지금 여기서 저를 보고 있나요? 믿게. 여기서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? 이리 오너라? 여기에 나쁜 일이 있었나요? 오! 비명 소리가 계속 나는데? 괴로워요? 얘기가 되게 번잡해. 얘기가 진짜 많이 나오는데, 근데 중간중간에 비명소리 같은 게 엄청나요. 여자 비명소리가 엄청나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. 저 안쪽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생활감이 조금 있죠? 와, 여기 너무 무섭다. 천장이 무너져 있어요. 자, 이런 데도 보면
안으로 들어오세요.
아니요, 안 들어가요. 들어갈 생각으로 왔는데 그 안 들어갈래요. <laughs> 나 이 들어간다.
나에게 가져와봐.
뭐를? <laughs> 뭘 가져와요? 이거? 내 장비? 안 돼, 내 장비 너무 비싸. 저기에도 사진이 있네. 들어가요.
떠나지 마세요.
아, 들어갔다 큰일 날 것 같은데? 잠깐만. 들어갔다 큰일 날 것 같은데, 여러분?
어, 생각보다 뭐가 없어요. 생각보다 뭐가 없고. 헐, 너무 무서워. 뭐야 이게? 야, 뭐야 이게? 야, 어.
천만에요.
액자가 꽤 많네. 아니, 아, 여기 사진들이 너무 많아. 그러니까 여기 진짜 살았어. 그지? 사람이 살았지. 집이니까. 사람이 살았는데, 아, 너무 무서워. 잠깐만 기다려봐. 어디 계세요? 어? 어? 아, 이거 그림자 같은데, 이거는? 이게 내 그림자, 이거 내 그림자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 내 그림자에서? 그지? 여기 계신, 여기 계신 건 아니죠? 야. 환풍구로 다니세요? <laughs> 선생님? 어? 잠깐만, 못 봤어, 못 봤어. 어디? 아, 저거는 그 옷걸이, 옷걸이 그냥 옷걸이 패턴 잡힌 것 같은데. 아니, 여기는 왜, 여기가 왜 잡히지? 나 여기 나가도 되는 거죠, 선생님? 선생님, 이 근처에 계세요? 어? 뭐야, 이건? 어, 음, 네. <laughs> 저걸 이제 본 것도 웃기긴 한데, 애초에 저게 여기 있는 게 뭐랄까. 그러니까 지낸 적은 있어. 여기에서 누군가가 지낸 적은 있어요. 그죠? 겨울이든 언제든. 고볼 여기로 움직여놨어요. 이 번이니까 삼 번에 녹음될 거예요. 삼 번입니다. 이곳에 계신 분이 있나요? 저한테 얘기해주고 싶으신 게 있어요? 여기에 계시다면 저희에게 신호를 한번 주실 수 있어요?
방금 그게 신호인가요? 왔다 갔다 하고 계신 거죠? 제가 여기 온 게 불편하세요? 여기에 오래동안 계셨나요? 여기까지. 아니, 중간에 진짜 이상한 소리 하나 됐는, 있었는데 그거 녹음됐나 한번 볼게, 들어볼게요. 삼 번입니다. 이곳에 계신 분이 있나요? 저한테 얘기해주고 싶으신 게 있어요? 여기에 계시다면 저희에게 신호를 한번 주실 수 있어요? 와, 안 들려. 제가 신호 주실 수 있나요?
여기에 계시다면 저희에게 신호를 한번 주실 수 있어요?
방금 그게 신호인가요? 왔다 갔다 하고 계신 거죠? 제가 여기 온 게 불편하세요? 여기에 오래동안 계셨나요? 여기까지. 아니, 아까 어떤 식으로 소리가 들렸냐면 뭔가가 지붕 위를 무거운 나무문 이렇게 끌 때 이런 소리가 났었어. 그래서 내가 쉔쉔 했던 거예요. 신호를 주실 수 있나요? 했을 때 그 소리가 들려가지고 저쪽부터 이렇게 천장을 이렇게 뛰어오는 느낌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들렸었거든. 근데 저희한테 도망가라고 하시는 거예요? 도망갔니? 왜 숨었어? 말 좀 해봐. 거기 숨어있지 말고 말 좀 해봐.
이 안으로 들어오라고 한 거 너야? 안으로 들어오라고 한 거 너니? 어? 가? 나 갈까? 응? 내가 갔으면 좋겠어? 내가 갔으면 좋겠으면 확실히 말해봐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어, 이곳에서 진행을 해 보았는데요. 이상한 현상들도 많이 있었고 중간중간에 특이할 만한 포인트를 찾기는 했지만 총체적으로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다 외에는 뚜렷한 현상은 발견하지 못했네요. 다만 이곳의 분위기가 너무너무 으스스하고 사찰인지 뭐 당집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 공간은 사람들이 살고 계셨던 것 같아요. 뭔가 조금 아쉬움은 남지만 마왕의 헌팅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라이브로도 오셔서 재미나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마왕이었습니다.